안녕하세요. 오이핑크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생이 만져볼 건데요. 지금 두 번 실패하고 지금 또 다시 찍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일단 먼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만질 슬라임이 어, 우, 어, 오이핑크님이 처음에 했던 슬라임 밀크치즈가 하얀색이었잖아요. 근데 어, 오이핑크님이 실용색소를 넣어서 이렇게 보라색으로 됐고요. 그 다음에 제가 초보라서 네, 좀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왜 이리 화면이 희미해져?
내 얼굴은 공개돼도 돼. 언니 얼굴만 안 돼. 오케이?
응?
내 얼굴은 괜찮아. 근데 이거 원래 이거 녹으면 이걸 넣었는데 이게 어, 너무 녹으면 이걸 넣고요. 그냥 조금 넣, 녹으면 조금 녹는데 제 손에 묻으면 이, 이 천점을 넣을 거예요. 천점이란 천사점토 줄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풍이 잘 안 돼요. 딱딱해서 물 좀 넣을게요. 아, 너무 많이 넣었다.
일단 업그레이드는 다른, 다음 편에 하기로 했지 않나요?
아, 이게 업그레이드가 아니에요.
일단 이거는 다음에 더 하지, 하, 하면 안 될까요?
아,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자기 맘대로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여긴 제 유튜버예요.
묵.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묻는데 저 못 줄 사람이.
어, 형광인 줄 알았어. 어, 하얀색 같다 이렇게 하니까.
자, 천점 조금 넣을게요. 아주 조금이죠. 조금만 더.
아, 이제 그만 좀 섞어.
내 이름 공개되면 안 돼.
아니야. 아니.
내 천점인데 자기 마음대로 하는 땡땡.
아니, 그, 그럼 여긴 내 유튜버인데 왜 네 마음대로만 해? 그리고 오늘 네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내가 인내심을 참아 어, 해주는 건데.
죄송해요.
잠깐만 실례요.
아, 딱딱해.
업그레이드는 그만하고 다른 슬라임도 보여주세요.
네. 네, 근데 여기 물이 있는데 괜찮은가?
그, 그건 딱딱한 액계니까 괜찮을 거예요.
네.
빨리 제발!
그러면 이걸 넣을게요. 네. 자, 두 번째. 아, 이게 원래 하이라이트였는데 세, 에이, 두 번째가 있어요. 여기.
그냥 이걸로 해야 되겠다.
그러게요. 액티 좀.
말이 안 통한다 얘.
액티, 액티요, 액티요. 액티 넘어졌어요. 액티 넘어졌어요.
알아요. 아까 전부터 넘어져 있었어요. 처음부터.
그런가요? 제가 관찰, 관찰력이 조금 있는 건 아니었어.
알고 있었잖아. 아, 쫀득 슬라임 만져봐야지, 옆에서.
묵존 슬라임 아닌가요?
아니, 묵은 슬라임.
<laughs> 한, 한글은 참 중요하답니다.
콕콕이는 정말 잘 되는데 이거 늘어나는 게 잘 안 돼요, 여러분.
아, 아!
봐봐요.
묵존 슬라임이 섞이겠어요. 네, 하세요. 찍으세요. 묵존 슬라임. 안 찍으면 말고요.
아, 딱딱해. 젤몬인가 봐요.
헐.
젤몬에다가 토닉.
이것도 약간 뭐 젤, 젤몬에 이거 반짝이를 넣은 것 같은데요?
젤몬.
이거 젤몬 아니에요? 그냥? 그냥 젤몬 같은데?
요즘 거는 많이 발전했다고 유튜버들이 그러던데, 슬라임 유튜버가.
잘 안 돼요.
왜 여기는 발전되지가 않았는가?
여기 지금 물이 여기 책상에 네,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미끌거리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젤몬 같아서요. 그냥 젤몬 아닐까 싶은데.
이거 넣어도 되지, 나도.
네?
나도 이거 넣어도 되지. 넣을게. 미안해. 아, 뭐해! 우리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타임 타임이야 타임이요 타임이요.
불 꺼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아 근데 이 사이에 왜 이렇게 딱딱해졌지?
아, 어쨌든 업그레이드는 그만 찍으시고요.
네, 업그레이드가 안... 여기 물이 있던 것 뿐인데요?
그러니까 그걸 넣고 있으니까 업그레이드잖아요.
그거는 물을 너무 많이 넣었었나 봐요.
그 인정하세요. 천점 되겠다. 일 점 되겠는데? 네 개?
아, 왜 이렇게 안 끌려?
일 점 됐지, 근데.
이제 여기 물 치워야 될 텐데 이게 안 치워지네요.
그냥 걸레로 닦으면 되잖아.
예? 그래요? 자, 조금만 믹, 묵, <laughs> 발음이 어려워요. 쫀슬림 조금만 넣을게. 쪼나? 헐, 이거 진짜 쫀득한데?
아니야, 실체는 액.
쫀득해요. 뭐야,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뭐가. 자, 이 핑크색이랑 빨간색이랑 많이 닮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묵존 슬라임 빨간색이 없어서 핑크색 대신 넣을게요.
너무 딱딱해. 그러면 이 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 너무 없다.